하고 금리 당장 내려라. 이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 정인태 글로벌 교육 티비 메인으로 해서 방송을 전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이창용, 추경호 경질하고 금리 당장 내려라. 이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우리나라는 가계와 기업들이 아우성입니다. 그래서 가계와 기업이, 가계부채와 기업부채가 각각 이천조, 약 이천조가 있는 이런 나라에서 급격한 금리 인상을 전개하게 되면은 당연히 이 가계와 기업이 한 개 기업, 한 개 가계가 되게 됩니다. 심각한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일 년 새에 자영업자들이 삼십사만 명이 실직자가 됐고 삼백삼십칠만 명이 또 실직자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기 침체가 오게 되고, 경기 침체가 오게 되면 결국에는 기업들이 문을 닫게 되고, 기업의 이 폐업과 더불어서 많은 국민들이 일자리를 잃게 되는 실직 상태가 돼버리는 거죠. 이게 아주 심각한 문제인데요. 이 공무원들, 이 관료들이나 정치인들은 이게 뭔지를 모르는 겁니다. 에, 폐업이 뭔지, 파산이 뭔지 이런 걸 전혀 못 느끼는 거죠. 이 나라가 망하기, 이 사람들은 나라가 망해도 못 느낄 거예요. 네, 전혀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 그래서 나라 경제가 어려우면은 에, 이 법을 만들어서 공무원들도 급여를 내리고, 뿐만 아니라 에, 이 정치인들도 에, 연봉을 내리는 그러한 법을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전혀 국민들이 고통을 받아도 이것들은 느끼지 못하는 거죠. 이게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네, 김분수님, 교수님 반갑습니다. 너무 고생 많으십니다. 아예 아닙니다. 국민 여러분들이 너무 고생이 많으시죠. 네, 정말 뭐 설 연휴 내내 우울한 소식만 전해지는 거예요. 우울한 소식. 네, 무역이 적자다. 네, 자영업자들이 삼십사만 명이 폐업했다. 삼백삼십칠만 명이 실직했다. 예, 또 뭐 고용기금이 고갈됐다. 이런 얘기들. 예, 뭐 또 국민연금, 예, 국민연금이 고갈된다. 건강보험이 고갈된다. 또 난방비 폭탄이 떨어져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지금 난방비, 예, 이게 진짜 맞냐, 이게 잘못된 거 아니냐 전화를 하니까 이 전화 좀 그만해라, 맞다 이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정말 이런 나라가 어딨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급격한 금리 인상을 전개해가지고 가계와 기업들을 다 붕괴시키고 지금 현금 부자들과 금융 세력들은 완전히 돈 타작을 하고 있습니다. 돈 타작. 돈이 막 떨어지고 있는 거죠. 그런데 많은 기업은 붕괴되고 있고 많은 가계는 무너지고 있는 그런 정황이 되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이제 외국 자본이 들어와 가지고 외국 자본이 한국의 지금 주식을 어, 마구 사들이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삼성전자라든지 또는 케이비금융 또는 뭐 하나금융 이런 데도 외국인 자본들이 들어와서 계속 우리 자본들을 사들이고 있는 그러한 상황으로 가고 있는 거죠. 이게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이재금님 반갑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 외국 투기 자본의 먹잇감으로 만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궁극적으로 지금 완전히 제가 처음에 걱정했던 그대로 가고 있어요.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예, 완전히 이 가계와 기업이 붕괴가 되고 많은 국민들이 자산이 폭락해가지고 예, 자산을 내놓게 되는 거죠. 예, 그때 이제 외국인들이 들어와가지고 헐값에 사들이는 그러한 구조, 설마 설마 했는데 그 모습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고, 지금 많은 기업과 가계들은 자산을 팔아, 팔고 또 막 경매로 나오고 있고 이런 정황이에요. 또 우리 국민들은 주식을 팔아 제끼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 이제 외국 자본들이 들어와 가지고 우리의 이 자본들을 먹잇감 삼아, 놀이터 삼아 그렇게 지금 사들이고 있는 그러한 정황을 보면은 정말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 에, 금리를 인하해라. 이 지금 목소리가 이제 나오고 있어요. 오늘 기업인들이 설문조사를 했는데 새해 가장 에, 듣고 싶은 에, 그러한 뉴스, 희망 뉴스가 뭐냐 했더니 금리 인하다. 금리 인하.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동안 빨리 금리를 인하해야 한다. 금리를 인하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런 얘기들을 끊임없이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에, 급격한 에, 금리 에, 인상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에, 위험에 빠져, 빠지고 있는 그러한 정황인 거죠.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리용준님, 네, 안녕하세요. 네, 행운아님, 네, 설 명절 잘 보내셨는지요? 아니, 설 명절 동안에 뭐 나라 걱정에, 국민들 걱정에, 예, 정말 뭐 이 국민들이 좋은 소식이 없어요. 우울한 소식만 있는 겁니다. 네, 뭐 설, 설에 분기로 어머니를 살해하는 사건, 뭐 아버지를 살해하는 사건, 네, 각종. 오늘은 또 동생이 흉기로 형을 또 위협하는, 예, 그런 사건들부터 시작해서, 예, 아주 안타까운 그러한 소식들, 그리고 더욱더 안타까운 것은, 예, 우리 가계와 기업들이 붕괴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일 년 새 자영업자들이 삼십사만 명이 실직자가 됐고 삼백삼십칠만 명이, 에, 지금, 에, 실직을 했다. 이러한 얘기들을 들으면 너무나 가슴이 답답해지고, 이제서야 은행들이 금리를 지금 인하하고 있어요. 인하하고 있고, 에, 추경호가, 에, 경제부총리랍시고 오늘 뭐 인터뷰를 통해서, 에, 이 금리 인상이 서민, 서민에게 타격을 준다, 이런 얘기를, 엉뚱한 얘기를 이제, 이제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고요. 이창용이 에, 그동안 계속 금리를 급격하게 올렸어요. 이 아이엠에프 간부 출신 아이엠에프를 에, 전 한국은행 총재 전철환 총재는 에, 국제투기자본의 천병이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에, 그리고 미국이 장악했죠. 미국이 아이엠에프의 가장 높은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이 완전히 장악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어요. 에, 그래서 이창용이를 누가 한국은행 총재로 심었는가? 에, 물론 이제 문재인 전 대통령이 임명을 했는데, 누가 과연 문재인 대통령한테 이창용이를 한국은행 총재로 임명을 하게끔 했는가, 이런 부분들은 철저하게 조사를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지금 완전히 아이엠에프식으로 한국의 기업과 가계들을 다루고 있는 이창용이를 보면은 이 사람이 한국 사람인가 아니면은 이 사람이 도대체 미국 사람인가 분간이 안 될 지경이고, 미국이 그동안 전기차를 미국에서 생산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은 보조금을 주지 않겠다 해가지고 얼마나 한국을 괴롭혔습니까? 네, 거기에다가 막 전쟁 위기 만들고 그러면서 계속해서 무기 팔아먹고, 네, 그리고 우리 한국의 삼성, 현대, 엘지, 에스케이, 바이오생명과학 미국에서 생산하라고 계속 몰아갔습니다. 예, 그러면서 우리나라 경제를 아주 뒤흔들어 놨는데 이창용이가 완전히 거기에 보조를 맞춰가지고 급격한 금리 인상을 같이 자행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우연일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우연인가? 아니면은 하나의 뭔가 에, 짜여진 수순이었는가? 이거 우리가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일본은, 일본은 그러지 않았어요. 일본은행 총재가 미국하고 정반대로 갔습니다. 미국하고 정반대로 가면서 금리를 마이너스 금리로 유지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이창용이가 들어와가지고 완전히 미국하고 보조를 맞췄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이창용이 임명될 때 윤석열 당선인 측에서 갈등이 있었어요. 갈등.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니면은 뭔가 짜여진 수순이 있는 것일까요? 우리는 합리적인 의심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제 말이, 에, 제가 사심이 없습니다. 저는 에, 제가 무슨 뭐 부동산 업자도 아니고요. 에, 제가 무슨 정치인도 아니고, 에, 거기에다가 뭐 내가 주식 투자하는 사람도 아니고 비트코인 뭐 투자하는 사람도 아닙니다. 에, 그런 입장에서 그냥 순수한 국민 입장에서 봤을 때 너무 이상하다. 왜 이창용이를 문재인 대통령이 이창용이라는 이 아이엠에프 간부 출신을 왜 임명을 했을까? 그것을 윤석열 당선인 측하고 갈등이 있는데도 왜 그것이 이루어졌고 결국에는 왜 합의가 이루어졌을까? 이런 합리적 의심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지금도 그게 의혹입니다. 이거 분명하게 에, 이게 국회에서 청문회를 한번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미국이, 에, 미국의 연준과 바이든이 에, 급격한 금리 인상을 전개하면서 연준은 에, 일부러 장난을 친 거죠. 장난을. 그래서 연준이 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물가가 이 퍼센트 삼 퍼센트대가 되니까 에, 이거는 뭐 걱정할 단계 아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일시적인 거다. 그리고 삼, 사 퍼센트가 되니까 이때는 에, 그냥 평균적인 대응으로 하겠다. 그러다가 칠 점 구 퍼센트가 되니까 그때서야 부랴부랴 대응하면서 급격한 금리 인상을 전개했습니다. 금리를 인상할 때는 영 점 이오 퍼센트 해가지고 베이비 스텝 통해서 천천히 금리를 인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시장이 대비할 수 있게끔 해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낚시질 하듯이 급격하게 금리 인상을 전개를 해가지고 결국에는 국제 투기 자본들이 하는 짓거리들이고요. 그게 국제 투기 자본들 그리고 이 고리대금 업자들이 하는 짓거리인데 그 짓거리를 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바이든이 계속 전쟁 위기를 만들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은 사실상 푸틴이 계속 얘기했죠. 대리전이라고, 대리전. 젤렌스키가 유대인이잖아요. 유대인. 그렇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에, 이 지금 연준, 연준을 장악하고 있는, 연준을 장악하고 있는 작자들이 에, 유대 금융 세력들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도 에, 잘하는 것도 있고 못하는 것도 있을 거예요. 좋은 사람도 있고 나쁜 사람도 있을 텐데 이 금융 세력들, 세계의 금융을 지배하려고 하는 이 금융 세력들은 에, 정말 우리가 에, 아주 날카로운 시선으로 지켜보지 않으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젤렌스키가 한마디로 말해서 에, 이 유대인인데 이 사람이 미국 대리전을 한 거예요. 미국 대리전. 그리고 유럽을 볼모로 삼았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계속해서 식량 위기를 만들고 에너지 위기를 만들고 그러면서 미국은 전쟁 위기를 만들고 대리전을 펼치면서 무기를 판매하고, 이건 제 얘기가 아니라 유럽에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결국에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으로 미국만 돈 벌지 않았냐, 미국만. 예? 미국만 돈 벌지 않았냐, 이런 비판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이 부분을 날카롭게 지적을 해야 된다.
지금도 계속해서 에, 이런 얘기들을 하는 자들이 있어요. 에, 제가 이 영상을 올리면은 계속 저에게 이렇게 에, 욕을 쓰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의 논리를 보면은 어떤 논리가 있냐면 이런 논리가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저한테 에, 금리 인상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에 투자한 모든 돈들이 싹 빠져나간다. 에, 일자 무식이다. 뭐 이런 식으로 에, 얘기를 하면서 제가 선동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작자들은 제가 봤을 때는 좀 이자나 받고 있든지 아니면은 또는 에, 이 저 소위 말해서 에, 정치권에 빌 붙어가지고 부역하는 자들, 이 부역자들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지금 미국의 금리가 한국 금리보다 에, 더 높아요. 그런데 지금 보세요. 지금 환율이 떨어졌죠. 환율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 작자들이 항상 하는 얘기가 미국보다 금리가 높지 않으면 한국의 투자, 외국인 투자 자금이 미국으로 다 빠져나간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서 빠져나가서 뭐 어쩔 건데? 그러면은, 아, 그러면은, 에, 환율이 폭등을 해가지고 수입 물가가 에, 올라간다라는 거죠. 에, 수입 물가가 올라가가지고 에, 결국에는 우리나라가 에, 경제가 또 위기가 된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작자들이 하는 얘기대로 안 돌아가고 있어요. 지금 환율이 어떻게 돼요? 도리어 떨어지고 있어요. 천백 원대를 바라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국민들을 계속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예요. 가스라이팅을. 예, 그리고 또 계속해서 제가 모르면서 떠드는 거 또 용기라고 이창용보다 똑똑하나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작자들은 이창용 만세만 부르고 있는 거예요. 그냥. 예? 그래서 우리나라가 망하는 이유가 이 좌파들 우파들 때문에 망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 자기가 따르는 정치인이 잘하든 못하든 무조건 따르는 거예요. 무조건. 완전히 그 광신도처럼 따르고 있는 거죠. 이런 작자들이 나라를 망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또 저한테 경제를 모르니까 이런 소리를 한다. 금리를 올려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제가 계속 금리 올려라 올려라 그러면은 제가 애국자일까요? 아닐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이 작자들은 계속 하는 얘기들이 에, 그 경제 공부를 하면은 쥐구멍이라도 에, 들어가고 싶을 거다. 이런 욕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에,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에, 미국이 달러를 많이 찍어내서 풀어놨으니 달러를 회수하기 위하여 금리를 올리는 거지 물가를 잡기 위해 금리를 올리는 게 아니다. <laughs> 네, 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동안 계속 물가 잡는다고 금리 올렸죠. 네, 이 연준도 그렇고 지금 한국은행 이창용이도 물가 얘기를 했는데 또 헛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헛소리. 그리고 또 우리나라 금리 안 올리면은 달러가 다 빠져나간다. 네, 그래서 우리나라 외국인 투자자들이 다 떠난다. 바보 같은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저축의 시대가 아닙니다. 금리 올려가지고 이자 더 많이 주는 이런 저축 중심 시대가 아니에요. 지금 투자 중심 시대죠. 투자, 여러분들 어, 어디다 투자하겠어요? 예, 이자 많이 준다고 투자하겠습니까? 부실한 은행이 이자 많이 준다고 투자하겠어요? 투자하겠습니까? 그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사 차 산업혁명 변혁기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미래 가능성을 보는 거예요. 미래 가능성. 네. 미래 투자 가능성을 보는 겁니다. 근데 지금 천구백팔십 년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작자들이 국민들을 계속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방송에 나와가지고 계속 국민들한테 가스라이팅 하면서 금리 올려야 된다. 예, 그리고 금리 내리라 그러면은 예, 그 반역자다. 이런 식으로 계속 몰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나라가 이렇게 어려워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 커뮤니티에서 계속 예, 국민동의 청원을 하고 있습니다. 흉악범 사형을 시행해라. 네, 그래서 에, 이 흉악범 사형을 하면 안 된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인권이 중요하다. 인권. 아니 그러면은 사형, 아니 다른 사람을 죽인 자의 인권은 중요하고 죽은 사람의 인권, 그 가족들의 인권은 뭡니까? 나라를 망치려고 하는 작자들이다라는 것입니다. 또 공공기관, 공기업, 준정부기관, 정치적 낙하산 취업금지법, 이거 국민동의 청원하고 있는데 이것도 유능한 자들이 에, 공공기관, 공기업, 준정부기관에 이 대표가 되는 게 뭐가 잘못이냐, 이런 주장을 펴는 작자들이 있습니다. 이게 다 부역자들이에요. 정당 부역자들. 또 정치인 관료 사면 복권 금지법, 정치인과 관료는 사면 복, 복권을 해주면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복권을 해줘야 된다. 그럼 왜 잡아요? 그, 그 작자들을. 예, 이러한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국민 동의 청원을 통해서 국민들이 목소리를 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국민이 가만히 있으면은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반발을 해야 돼요. 반발.
네, 종교범죄 가중처벌법, 네, 또 공기업 공공기관 성과급 폐지, 일 가구 일 주택 종부세 폐지, 국민동의 청원하고 있습니다. 일 가구 일 주택 종부세를 폐지하고 다주택자들이 투기하는 걸 막아야 되는데 거꾸로 가고 있는 거예요. 거꾸로. 이게 이 나라가 미친 발걸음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자동차세 폐지, 재산세, 교통유발 분담금 폐지, 부정선거 의무특검제, 국회의원 면책특권, 불체포특권 폐지, 국민동의 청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국민들이 계속 목소리를 내야 되고요. 예, 국회 예산 국민투표제, 대통령 국민소환제, 선관위 위원장 대법관 임명 관례 폐지, 대통령 국회의원 국민추천제, 예, 국민동의, 예, 국민동의 청원 기간 일 년으로 최저임금 폐지, 국민권익금 실시, 네, 국민동의 청원하고 있습니다. 계속 예, 여러분들이 국민동의 청원에 임해주시길 바라고요. 반려동물 보유세 폐지, 통화녹음 금지법 반대, 정당보조금 폐지, 계속 국민동의 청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인터넷당 지역정당, 지역정당 창당 허가, 사범, 사전투표 전자개표기 금지, 국회의원 오십 명으로 축소, 국민투표 시민발안제 시행, 외국인 투표권 폐지, 예, 국민동의 청원을 하고 있습니다. 예, 계속 정인태 신지식인 커뮤니티에다가 예, 국민동의 청원을 올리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함께 참여를 해주시길 바라고요. 예, 학벌주의 대학 서열화 입시제도 폐지, 국민연금 강제가입 반대, 국민예산 거부권, 예, 상속세 증여세 폐지, 국민동의 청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국민들이 적극적으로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네, 정당 부역자들이 뒷돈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정인태 교수님 음에 기만하는 자 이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이제 한마디로 말해서 에, 계속 공격하는 이유가 에, 이 정당 부역자들 또, 어, 이자들이 이제 이자를 조금 받나 보죠. 이자를. 지금 가계와 기업이 다 무너지는데도 계속 금리 올려라라는 거예요. 금리 올려라. 예, 난리를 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 진짜 그 에, 제가 오늘도 그 짤방을 올렸어요. 짤방. 예, 짤방을 올렸는데 여기가 이제 짤방을 올리면은 이게 막 퍼져나갑니다. 막 퍼져나가면서 에, 금방 에, 올렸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논란이 많으니까 한 이천 명 정도가 이 조회를 한 거예요. 이천, 이천백 명 정도가 조회를 했는데 거기에 계속 욕을 쓰는 거죠. 왜냐하면은 이 작자들은 이런 거가 국민들에게 퍼져나가는 게 싫은 거죠. 예, 그동안은 계속 금리 인상이 당연하다는 식으로 몰고 갔는데 이제는 기업인들이 참다 참다 못 참으니까 오늘 여론조사를 했는데 뭐라 그래요? 예? 새희망뉴스 일 위가 금리 인하가 나온 거예요. 금리 인하, 금리 인하. 그러니까 언론에서 요거를 교묘하게 물가 안정으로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물가 안정. 그게 아닙니다. 금리 전격 인하라는 거예요. 금리 전격 인하. 물가는 지금 물가의 문제는 공급망의 문제다라는 공급망의 문제. 그걸 공급망으로 풀어야지 이거를 에, 이 수요의 문제로 풀려고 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언론 방송도 믿을 수가 없습니다. 네, 류용조님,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조세, 준조세 제도 개혁의 필요성. 네, 첫째, 부가가치 생산 판매 비용 증가, 재화의 서비스의 부가가치 인플레이션 유발. 둘째, 부가가치 생산자의 소득세, 최종 소비세 전가되면서 노사 간 소득차로 노사 분규가 에, 초래된다. 네, 오알디님, 짤방이 위력적이군요. 그 짤방을 올리면은 이게 많은 사람들한테 퍼져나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게끔 퍼져나가는 것 같아요. 에, 그러다 보니까 짤방을 올리면은 에, 이 갑자기 이제 욕폭탄을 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많아집니다. 네, 그래서 에, 지금 뭐 국회의원 국민 소환제 같은 경우에도 꼭 필요한 제도임에도 불구하고 에, 꼭 이렇게 욕을 하는 자들이 있어요. 저한테 문자 보내가지고 막 욕하고, 에, 감히 이제 그런 얘기들을 하는 거죠. 엘리트 국회의원을 감히 일반 국민들이 소환한다면은 나라가 혼란스러워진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절대 인정을 안 합니다. 국민들을. 그러니까 자기들이 여론조사 조작, 또 뭐 방송보도 조작, 그리고 부정선거 의혹 이런 게 다분히 있어가지고 우리 국민들은 대표성을 인정할 수 없어요. 그 작자들에 대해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에, 자기들이 엘리트다. 엘리트들이 이 나라를 이끌어주는 거를 감사해야 한다. 이런 우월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우월성. 그러니까 국민들이 국민들을 우습게 하는 거죠. 지능도 낮고 공부도 못한 이, 이 국민들이 감히 어떻게 국회의원들을 소환해서 탄핵할 수 있는가? 에, 또 제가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를 자꾸 얘기하니까 나라를 혼란에 빠뜨린다고 저한테 막 지적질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위스는 국민들 십만 명이 동의하면은 국민투표에 붙여가지고 국민투표 시민발안제를 하는데, 우리나라는 국민투표를 안 해요. 국민투표를. 심지어는 칠레라든지 예, 뭐 이런 나라들도 국민투표를 하는데 우리나라는 국민투표를 안 하는 거예요. 왜 안 하냐? 국민들을 우습게 아는 겁니다. 국민들을 우습게 알아가지고 국민들이 완전히 한마디로 말해서 개돼지로 보는 거예요, 국민들을. 그러니까 국민들 너희들은 그냥 우리가 뽑아놓은 후보를 찍기만 하면 돼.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에, 형식적으로만 민주주의의 에, 소품으로 활용을 하는 거예요. 형식적인 민주주의 소품, 에, 형식적으로 민주주의 소품으로 활용해가지고 방송에서 막 보도해준 후보, 에, 그리고 여론조사에서 막 올려준 후보, 그리고 자기들이 추천한 후보만 찍어주는 그런 선거 소품만 되는 거예요. 소품. 그거 이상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 국민의 목소리를 듣지 않는 거죠. 이게 참 심각한, 예, 그러한 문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너무 헤쳐먹다 우리한테 들킨 거지, 나가전님. 네, 이게 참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고요. 네, 리영조님, 지디피 증산카드는 조세제도부터 개혁합니다. 그 조세제도를 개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조세제도를 아주 단순하고 간단하게 소비할 때만 세금을 떼게끔. 예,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저는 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제도로 예, 가야 한다. 예, 저도 거기에 아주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계속해서 목소리를 내야 돼요. 목소리를